이제 이월 십이일 수요일 오전 방송의 오프로입니다. 자, 오늘은 긴급 방송 아니에요. 편하게 들으시면 되는데, 어제 미국에 제가 엔비디아를 일 년 동안 들고 있던 걸 다 판다 말씀드리고, 자, 반도체 추매를 안 한다는 얘기도 드렸습니다. 분명히 좋은 얘기 많이 나와요. 우리나라 반도체는 상방이라 보는데 갑자기 그런 얘기 드리니까 아직 이해가 잘 안 되는 분이 계실 것 같아서 한번 썰을 좀 풀어볼게요. 이십오 년 동안 주식을 계속 보면서 제가 느끼는 이 경험에 대한 점점 더 스마트해지는 투자자에 대한 저 대항이나 대응이라 보시면 됩니다. 자, 결국 이것저것 온갖 얘기 있지만 저는 항상 시장 기준으로 주식을 봅니다. 빅수급 체이싱을 열심히 하고요. 이십삼 년에 그 미국이 반등을 주기 시작했습니다. 이십삼 년 초에 기억나세요? 우리나라 정말 안 좋고 이때 다 망한다 했다가 그때는 에스브이비 사태가 났습니다. 그죠? 실리콘 밸리뱅크도 나가고 그때 또 이월달 찍고 계속 올라갔는데, 근래 들어서 십이월 달에 작년 에프오엠씨에서 출렁거린 이후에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나스닥은 저는 처음 봐요. 저는 시장이 가장 기준이라 했습니다. 나스닥이 왜 이럴까요? 그 파월하고 트럼프도 약간 뭐 싸울 가능성도 있지만 금리와 달러가 출렁출렁, 트럼프 때문에 only 같은 애들이 약간 쏠린 면도 있지만 나스닥에 대한 빅테크에 대한 흐름이 저는 좀 바뀐다 봅니다. 나쁘게 바뀌는 건 아니에요. 미국이 무너진다. 미국 증시가 무너지면 다 팔아야 돼요. 미국이든 우리나라는 다 팔아야 되는데 미국은 등락기고 난이도가 좀 올라갈 뿐이지 추세가 꺼지진 않는다 봅니다. 대신에 이 년 동안에 이 엔비디아가 십 달러죠. 십 달러가 백사십, 백오십까지 갔지 않습니까? 우리나라는 작년에 물론 샀지만 열몇 배 올랐는 가운데서 비투비로 가라. 무조건 엔비디아 칩 사서 가성비 높이고 미국으로 다 가서 비싼 돈 주고 transforming power computing을 해라. 이 AI에 대한 기준을 보는 이 흐름이 바뀌고 있잖아요. 딥시크가 크게 돌을 던졌습니다. 어, 이제는 가성비 조금 해야 되는데, 뒷단을 해야 되는데, 메타에서도 과소 투자가, 투자가 안 좋고 여전히 비투비를 올해 CapEx를 육백오십억 달러나 투자하는 메타에서도 오늘 퓨리오사가 손을 잡았어요. 퓨리오사 오늘 방송 때 말씀드릴 건데 삼 년째 보고 있는 우리나라 자체 칩 만드는 비상장 주식입니다. 리벨리온, 사피온 이런 것도 있어요. 그게 뭐냐면 앞으로 컴퓨팅 파워는 body는 미국으로 계속 비투비를 가겠지만 뒤에서는 가성비라든지 다른 루트를 찾고 있다는 얘기예요. 그런 면에서 반도체가 앞으로 비투씨나 뭐 하드웨어, 소프트웨어나 비미국을 말씀드려도 난이도가 높아요. 지금까지는 엔비디아다 그쪽 독점 라인만 쭉 사면 되는데 이제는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하고 다 봐야 되는 흐름이 AI 내에서 나올 것 같습니다. 직관적으로 봤을 때 저는 시간 좀 걸린다 봤지만, 자, AI의 나머지 사 단계, 뭐 자율주행과 로봇, 특히 로봇이 눈에 보이잖아요. 그 로봇이 또 이제 수급이나 테마적으로 돌지만 이 AI 쪽에서 특히 반도체계 내에서 AI가 어떻게 확산되고 확장될지가 솔직히 저는 좀 헷갈려요.
물론 돈이 가는 쪽 쫓아가면 되는데 아주 비싸든지 아주 다른 거든 이런 걸 하게 되면 이 AI 쪽에서 어디로 돈이 갈지를 모르겠다는 거야. 이게 증시에서 보인다는 거예요. 지금요. 나스닥에서. 물론 빠지지 않을 겁니다. <laughs> 빅테크가 왔다 갔다 추세는 안 꺼진다 보는데 그걸 트럼프가 다 관리를 잘 한다 보거든요. 아마 그 거칠게 흔들어도 이 나스닥의 빅테크 흐름은 유지는 될 거라 봐요. 뭐 애플이 좀 올라가면 딴 게 좀 빠지는데 왔다 갔다 하더라도 그런 면에서 미국의 빅테크가 출렁거리고 일 분기 아니라 상반기까지 좀 더 이어질 수도 있다. 그죠? 그러게 되면 우리 갖고 있는 반도체 기존에 같은 에이치비엠 같은 것도 분화되나 확장될 수 있잖아요. 저는 물론 삼전이 바닥치고 올라간다 봅니다. 삼전 갖고 있는 분들은 가져가셔도 돼요. 느릿하게라도 안전하게 먹을 수 있는 대형주입니다. 하지만 제가 추구하는 뭐죠? 초대형주는 기준을 잡고 그 뒤에서 진짜 우리나라 수배를 만들 수 있는 특장점, 수배 열 배 만들 수 있는 종목 사는 게 제 특기고 제가 바라는 바거든요. 그러면 봤을 때 반도체는 좀 어렵다는 거야. 조금 무거울 수 있다는 거야. 물론 삼전 하이닉스는 좋을 수 있지만 그런 의미에서 제가 빅바이오든 종목 장세를 집중을 하겠다. 이런 의미로 좀 이해해 주시면 좋겠습니다. 나스닥이 꺼지진 않아요. 말씀드렸지만 AI가 삼 년째 가고 있지만 올해든 내년이든 트럼프 때문에 우장창할 수 있는데 이 흐름이 왔다 갔다 하는 그런 그 꼭지 만드는 시기는 더 뒤처지고 있다. 오히려 작년에 워낙 많이 빠졌던 싸고 우리나라 내에서 수급이 들어오고 있는 국장에서 올 상반기에서는 충분히 더 수익을 낼 수 있다. 수익 극대화 우리는 제 전략의 변화에 따라 한 번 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사실 이 시장에서 다 보여요. 시장에서 보고 그 시장을 따라가려는 시장 체이싱이라 보시면 됩니다. 엔비디아 있는 걸 다 팔고 그 다음에 반도체에서 추미 안 한다. 이게 나쁘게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우리나라 쪽이 상대적으로 지금 더 좋아 보여서 그렇게 결정드렸다는 얘기를 한 번 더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또 그리고 세상에서 온갖 또 트럼프 출렁거리고 있는데 기준은 어쨌든 시장 내에서 잡으시면 돼요. 자, 오늘 우리 단기적으로 좀 조정받고 있지만 나쁜 시장 아닙니다. 추세 잘 유지하시면 좋고 종목에 대한 얘기도 다 에이에스에서 말씀 다 드릴게요. 마감 방송도 뵙겠습니다.